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니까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사천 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말씀하십시오. 유령 작전 개시. 확실하십니까? 상황은 어떻습니까? 유령 작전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아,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알겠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뭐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문제 없습니다. 나쁘진 않군요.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단독작전 전진.
일조.
상황은 어떻습니까?
출동 준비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또 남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어떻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은 누구니?
상황은 어떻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동합니다. 전진. 바라던 바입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위험합니다.
상황은 어떻습니까? 맡겨주십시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유령 작전 개시. 전진. 유령 작전 개시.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출동 준비 완료.
맡겨주지. 예, 대장.
자, 다들 들었지?
확실하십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이십오 퍼센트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야, 빨리 빨리. 굉장하군.
확실하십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단독 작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전진.
말씀하십시오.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말씀하십시오. 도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어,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상황은 어떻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말씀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라고요?
환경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 일을 해냈군요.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했습니다.
바라던 바입니다. 예, 대장님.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출동 가능.
상황은 어떻습니까?
유령 작전 개시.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명령을 내 명령 대기
단독 작전.
업그레이드 완료.
중.
명령을 수행합니다. 바라던 바입니다. 전진. 맡겨주십시오.
지원 요청. 지원 요청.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십시오.
대기 중. 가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확실하십니까?
전진. 유령 작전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단독 작전 맞습니까? 전진.
좋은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잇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단독 작전 맞습니까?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확실하십니까?
통제 권한
업그레이드 완료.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나쁘진 않습니다. 예, 대장님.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맡겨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유령 작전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단독 작전 맞습니다. 확실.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맡겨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뭐라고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무엇을 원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단독 작전 맞습니까? 라자. 나쁘지 않군요.
동맹이 공격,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작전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말하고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어떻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주십시오. 나쁘지 않군.
명령을 수행합니다. 명령을 수락 명령 통제 권한 개시.
상황은 어떻습니까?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기지가 공...
방어를 준비해라.
뭐라고요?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동맹 기지가 공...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설명해봐라.
단독 작전 맞.
분노를 깨워라. 시작한다. 방해나 하지 마라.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이미 시작했다.
단독 작전 맞습니까?
설명해봐라. 내가 한숨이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아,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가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방해나 하지 마라.
내가 여기가 지옥이야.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이미 시작했다. 참 약한 자의 변명일 뿐. 내가 말해라.
전 알겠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확실하십니까? 맡겨주십시오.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어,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 유리한 작전 개시.
유엔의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뉴스를 빨개졌어!
응?
날려라!